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 왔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밖에 나가면 푸른 하늘에 공기도 너무 좋고 예쁜 꽃들도 보이고 크고 작은 나무들도 많아요. 하나님이 우리들을 위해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주셨어요. 오늘도 이 아름다운 세상을 주신 하나님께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도록 해요.
샬롬! 이제 6월 여름이에요. 바깥을 보니까 잎도 무성해지고 날씨도 이제 더워지고 친구들이 좋아하는 물놀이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정성껏 예배드려 보아요.
영락교회 친구들 안녕. 야, 지난주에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 드렸는데 금방 또 이렇게 주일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반가워요. 친구들 일주일 동안 아주 건강하게 잘 지냈죠? 오늘 또 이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열심히 찬양드리고 율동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또 말씀도 열심히 듣고 우리 기쁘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함께 드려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장난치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해요. 기도손 준비. 아빠 손이 올라갑니다. 엄마 손이 올라갑니다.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기도하러 내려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친구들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시 만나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또 일주일 동안 엄마 아빠 말씀 잘 안 듣고 또 떼를 쓴 적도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 형아, 오빠, 또 언니, 동생이랑 또 사이좋게 지내지 못하고 싸운 적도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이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신 말씀을 저희가 잊지 않고 항상 우리 가족들 간에 또 우리 형제 자매 간에 또 잘 지낼 수 있게 그렇게 우리 착한 우리 영락교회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가 잘 알아들을 수 있게 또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오늘은 또 우리가 주원이 형아, 주원이 오빠 또 생일 축하를 해줄 거예요. 우리 기쁜 마음으로 축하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또 찬양 율동 열심히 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올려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멋쟁이 아빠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는 하나님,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고 계셔요. 목소리만 들어도 내 얼굴만 봐도 아빠 하나님 내 맘 다 알죠. 멋쟁이 아빠 하나님, 우리 아빠 최고 최고. 멋쟁이 아빠 하나님, 나를 너무 사랑하는 하나님, 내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고 계셔요. 목소리만 들어도 내 얼굴만 봐도 아빠 하나님 내 맘 다 알죠. 멋쟁이 아빠 하나님, 우리 아빠 최고 최고. 목소리만 들어보면 얼굴만 봐도 아빠 하나님 내 맘 다 알죠. 멋쟁이 아빠 하나님, 우리 아빠 최고 최고. 우리 아빠 최고 최고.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6일 동안 소리 없이 기도하며 걸었죠. 7일째는 일곱 바퀴 맨 마지막엔 나팔 소리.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했죠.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6일 동안 소리 없이 기도하며 걸었죠. 7일째는 일곱 바퀴 맨 마지막엔 나팔 소리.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했죠. 하나님 명령대로 순종했죠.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쾅쾅 우르르 쾅. 여리고가 무너졌다네. 함성을 울려라.
반짝반짝 우리 교회 나쁜 마음 씻어주고 반짝반짝 우리 교회 눈물 마음 닦아주죠. 반짝반짝 우리 교회 나의 상처도 치료해줘요. 그리고 서로 도와주는 반짝반짝 사랑 넘치는 교회. 반짝반짝 우리 교회 나쁜 마음 씻어주고 반짝반짝 우리 교회 눈물 마음 닦아주죠. 반짝반짝 우리 교회 나의 상처도 치료해줘요. 그리고 서로 도와주는 반짝반짝 사랑 넘치는 교회. 반짝반짝 우리 교회 나의 상처도 치료해줘요. 그리고 서로 도와주는 반짝반짝 사랑 넘치는 교회.
영락교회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빛과 어둠, 땅과 하늘, 바다, 또 해와 달과 별, 새와 물고기를 만드시고 드디어 여섯째 날 하나님의 모습과 꼭 닮은 사람인 아담을 만드셨어요. 아담아, 여기가 너가 살 곳이란다. 우와, 하나님, 너무 멋진 곳이네요. 아담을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이라는 아주 멋지고 아름다운 곳, 특별한 곳에서 살게 하셨죠. 하나님, 하나님, 저 이거 먹어도 돼요? 그럼, 그럼, 아담아, 그것은 너를 위한 것이란다. 와, 맛있다. 하나님, 하나님, 저 이것도 먹어도 돼요? 저거는요? 그럼 전부 다 먹어도 돼요? 그럼, 그럼, 아담아, 이것은 다 너를 위한 것이란다. 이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잘 가꾸고 행복하게 살아봐.
그런데 아담아, 저기 동산 가운데에 선악과라는 열매는 절대 따먹지 말아야 한단다. 다른 것은 다 먹어도 선악과 열매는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해. 그 열매를 먹으면 너는 죽는단다. 네, 하나님, 그렇게 할게요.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동물들 이름도 붙여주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너는 목이 기니까 기린이라고 부를래. 너는 코가 기니까 코끼리라고 부를래. 그러다가 아담은 친구가 필요해졌어요. 하나님께서도 혼자서는 좋지 않겠다라며 친구를 만들어주기로 하셨어요. 어느 날 아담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비뼈를 가지고 아담의 친구 여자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서로서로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에게 다가왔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니? 아니, 하나님께서 모든 열매는 다 먹어도 된대. 근데 저기 동산 가운데 있는 선악과 열매는 절대로 먹지 말래. 그거 먹으면 우린 죽는데. 하와야, 아니야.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거야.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지는 열매란다. 먹어도 돼. 하나님이 하나님처럼 될까봐 못 먹게 한 거야. 어, 정말? 안 그래도 맛이 궁금했는데. 저 열매를 먹으면 정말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그럼 그렇고 말고 먹어봐. 결국 하와는 선악과 열매를 따먹었어요. 하와는 열매를 아담에게도 가져갔어요. 아담, 이 열매 먹어봐요. 정말 맛있어요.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된대요. 하나님께서 그거 먹지 말라고 했는데 정말 괜찮을까? 아담도 그만 먹어버렸어요. 그 순간 죄가 아담과 하와를 덮어버렸어요. 아담아, 하와야, 너희들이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 무서워요. 저희는 벗은 것이 부끄러워서 숨어 있어요. 내가 먹지 말라던 선악과를 너네가 따먹어 버렸느냐? 하나님, 하와가 먹으라고 해서 그만 먹어버렸어요. 하와야, 너는 왜 그랬니? 하나님, 뱀이 깨어서 그만 먹어버렸어요. 다 뱀 때문이에요.
뱀! 너는 벌을 받아 이제 배로 기어다니게 되며 흙을 먹게 될 것이다. 하와야, 너는 아기를 낳을 때 큰 고통을 받게 될 것이야. 아담아, 너는 평생 땀을 흘려야만 먹을 것을 얻게 될 것이야. 힘들어도 일해야 한다. 이제 아담과 하와야, 너네는 에덴 동산에서 머물 수가 없어. 당장 떠나거라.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어긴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 밖으로 쫓겨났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 밖에서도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가죽옷을 둘에게 입혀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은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서 내쫓는 벌을 주시면서 또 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를 지어도 우리를 용서해 주신대요. 영락교회 친구들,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하나님, 저희가 너무너무 잘못했어요 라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거예요. 자, 기도하며 마칠게요. 용서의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는 모습을 저희는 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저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을 저희는 믿어요. 늘 하나님 말씀만 따르고 하나님 말씀대로만 사는 착한 저희들이 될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행복을 마음껏 누리고 사는 저희들이 될게요. 이 모든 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맛있는 과자 사 먹을까? 사탕 사 먹을까? 장난감을 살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하나님께 드릴 거야. 왜냐면 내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기쁘게 드릴 거야.
말씀 암송 시간이에요. 이번 달부터 새로운 말씀 들어가요. 친구들 지난달 18명이나 외웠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번 달에도 우리 열심히 외워보아요. 그럼 일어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볼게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 아멘. 이번 한 달간 우리 열심히 외워보아요. 시작.
주원이 오빠 생일 축하해. 나중에 교회에서 만나자. 바이바이. 하트 뽀뽀 뽀뽀 거기. 바이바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주원아 생일 축하해. Birthday 주원. Happy birthday 주원. Happy birthday to 주원. Happy birthday to you. Hiya, all the way to China. Shake your head and laugh. Rubber ducky, rubber duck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주원, 형아.
형아.
God bless you.
God bless you.
Bye bye.
Bye bye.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원 생일 축하합니다. 빠빠이 빠빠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조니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조니 오빠 생일 축하해.
시작.
누나 공.
Happy birthday to you.
엄마 공. 엄마 공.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dear Junior.
Dear 지연이.
Happy birthday to you.
주원아, 생일 축하해.
주연아 생일 축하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시간 다들 안 나요. 예배 시간에 또 안 나요. 예배 시간 다들 안 나요. 예배 시간 겨울 안 나요. 예배 시간 다들 안 나요. 나는 주의 어린이 살아봐요. 나는 주의 어린이 말씀하고 살아봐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살아봐요. 나는 주의 어린이.